예, 반갑습니다. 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밑이 십이 생략된 상용 로그 정수분과 소수분을 구분할 줄 아는지 그걸 계속해서 묻네. 어, 지겨워 지겨워 개 지겨워. 어, 죄송합니다. 중요하다는 거겠죠? 그렇죠. 어, 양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그렇지? 에프엑스는 로그 x 마이너스 정수분을 빼주네. 로그 x 정수분. 그럼 한글로 해석할까? 우리 소중하니까. 에프엑스는, 그렇지? 로그 x에 로그 x의 무슨 부분? 이제 정수값을 뺐으니까 소수 부분을 말하는 거구나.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로그 a는, 그렇지? 이에프에이 더하기 에프이에이 값을 구하라는 건데, 그때의 a 값의 곱을 구하라는 거야. 차근차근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늘 배웠던 대로, 늘 배웠던 대로. 오케이. 로그 a, 그렇지? 로그 a 정수 부분이 있고 소수 부분이 있겠지. 보통 정수분을 n이라고 하고 소수분을 알파라고 하잖아. 그렇지? 이 알파는, 그렇지? 영과 어디 사이니? 일 사이. 일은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이렇게 이쁘게 적어주자. 이게 정수, 이게 소수. 오케이. 그럼 차근차근 합니다. 첫 번째. 그러면 보자. 그럼 로그 a를 n 플러스 알파라고 했어요. n 플러스 알파는, 그렇지? 이 에프에이, 에프에이는 변수 에프에이는 로그 a의 소수분이니까 로그 a의 소수는 알파죠. 그럼 이 값이 알파네. 그러면 이 알파 플러스 에프이에이로 이렇게 상큼하게 고쳐줄 수 있겠다. 아, 그래? 우리는 오케이, n과 알파만 차근차근 구하면 될 것 같아. 그다음 두 번째 에프이에이를 분석해보자. 에프이에이. 에프이에이는, 그렇지, 꼼꼼하게 x자리에 이에이 넣죠? 그렇죠? 그럼 로그 이에이에 로그 이에이의 소수 부분을 말하는구나. 여기까지 쫓아왔어? 어, 그래. 그럼 로그 이에이는, 그렇지? 로그 이에이는 로그, 그렇죠? 이 더하기 로그 a죠. 어머나 세상에 로그 a, 로그 a 보이지? 그렇지? 그러면 로그 이 플러스 n 플러스 알파잖아. 그렇지? 알파 플러스 n으로 적을게. 오케이. 이게 로그 이에이는 이렇게 고쳐질 수가 있는데, 이 에프이에이는 이놈의 무슨 소수 부분, 이놈의 소수 부분을 말하네. 됐습니까? 그러면 이 n은 정수잖아. 볼 필요 없죠, 우리 친구들. 그럼 이게 소수네. 그렇지? 오케이? 됐습니까? 이게 소수 부분이 돼. 그럼 두 가지로 나눠지네. 뭘로 나눠지냐면, 오케이? 이 알파가 로그 오를 넘어버리면 일이 돼버리지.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오는 로그 십이니까 일이 돼버리잖아. 그래서 이 알파가 영보다 크고 로그 오보다 작다면 이 값은 그대로 소수값이 돼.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에프이에이는 이 값이 그대로 소수 부분이니까 로그 이 플러스 알파 값이 되는 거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만약에 이 알파가 로그 오를 넘어버리면, 로그 오를 넘어버리면, 로그 오가 돼도 되고, 로그를 넘어버리면, 물론 알파는 이를 넘지 않죠? 로그 오를 넘어버리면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오는 일 점 얼마 얼마가 되잖아. 그렇지? 그럼 이놈은 소수 뭐야? 빼기 이를 해줘야지. 그래 안 그래? 그래야 소수 부분이 될 거 아니야. 됐습니까? 그래서 이 에프 이 에이는 알파가 로그 오와 일 사이라면 일 점 얼마 얼마 되니까 빼기 이를 해줘야 돼. 이 값에다가 빼기 이를 해줘야 소수 부분이 돼. 에프 이 에이의 값이 된다고. 바로 이 에프 이 에이는 로그 이 더하기 알파, 로그 이 더하기 알파 빼기 이를 해줘야 된다. 이 범위일 때. 그래서 두 가지로 나눠진 거야. 그럼 이때 A 값이 있고 이때 A 값이 있나봐. 그랬나봐. 두 수의 곱을 하면 돼. 이제는 연산이네요, 사장님들. 그렇죠. 차근차근합니다. 일 번부터 해볼게요. 일 번. 일 번. 오케이. 이 알파 더하기 에프 이 에이가 이거죠. 오케이. 로그 이 더하기 알파. 이게 n 플러스 알파고, 그럼 n은 이 알파 더하기 로그 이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지워지니까. 오케이. 그러면 이 n은 정수잖아. 그럼 이놈의 범위를 알면 되겠네, 우리 친구들. 양변에 몇을 곱해? 이를 곱해야 되겠다. 이제 연산 이 알파. 영이고 이를 곱하니까 올리면 로그 오십이 되겠네. 오의 제곱이 이십오. 오, 죄송합니다. 이십오가 되겠네요. 거기다 양변에 로그 이를 더해야지. 로그 이를 더해야지. 로그 이를 더해야지. 로그 이를 더하면 밑이 같으면 진수의 곱 로그 오십이 되겠다. 어머나 세상에 이놈은 자릿수가 하나니까 영 점 얼마 얼마고, 어머나 세상에 자릿수가 두 개니까 정수 일, 일 점 얼마 얼마가 되죠. 근데 이 값이 바로 n이잖아. 정수. 정수니까 영 점 얼마 얼마에 일 점 얼마 얼마 사이의 정수는 일이죠. 그래서 이 값은 일이 되는 거야. n 값은 일이 돼요. 됐습니까? 이제 알파만 구하면 되네. 그럼 일은 이 알파 더하기 로그 이가 되죠. 그러면 아우 나 연산 싫어하는데 이 알파는 일 빼기 로그 이니까 이게 로그 십에 십이죠. 그럼 로그 오가 되겠다. 이거 로그 오. 로그 오가 되고 여기에 이, 이로 나눠주면 어, 이분의 일승에서 알파는 로그 루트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로그 루트 오가 되겠어. 그 다음에 이건 로그 십이죠. 로그 십에 십, 십 곱하기 게 십 루트 오가 되네. 고로 A는 십 루트 오가 돼요. 아우 힘드나 힘들다. 그래서 이 값의 A는 십 루트 오가 하나 나오네.
힘들죠? 어, 힘들지? <laughs> 이제 또 두 번째 할게요, 우리 친구들. 이거 지울게, 사장님. 네, 이거 하자, 이거. 오케이? 에프이가 이거라 했지? 어, 그러면 n 플러스 알파는 이 알파 더하기 에프이에이가 이거. 로그 이 더하기 알파 빼기 일이야. 그러면 알파 알파 사라지고 이 n은 이 알파 더하기 로그 이 빼기 일이죠. 그럼 이게 빼기 일이니까 로그 십에 십이니까 십분의 이니까 오분의 일. 오분의 일로 고치자. 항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이 n은 정수를 말하고. 오케이? 그럼 또 범위 봐야 되겠지? 여기 범위도 우리 친구들 양근 이를 곱해. 이를 곱하면 바로 할게. 이를 곱하면 오, 이, 이십오. 이거 이 알파. 이를 곱하니까 이. 그 다음에 양근의 로그 오분의 일. 로그 오분의 일. 그럼 로그 오분의 일을 하면 밑이 같으니까 곱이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어 곱이니까 이거 오가 되겠다. 이십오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여기는 로그 오분의 일을 해줘야 돼. 그럼 이게 로그 십에 백이니까 이게 로그 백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둘이 곱하면 로그 이십이 되나? 어, 로그 이십이 돼. 로그 이십. 됐습니까? 그럼 이건 한 자릿수니까 영 점 얼마 얼마 되고, 이놈은 두 자릿수니까 일 점 얼마 얼마 되죠. 근데 이 값이 n이잖아. 정수 부분 n. 그럼 영 점 얼마 얼마와 일 점 얼마 얼마 하면 이놈도 정수 부분 일이 되겠네. 그래서 이 n이 일이 돼요. 됐습니까? 그럼 이게 일이 돼. 이제 이 알파만 구하면 되네. 거의 끝나가네요. 참아. 이 알파는 일 빼기 로그 오분의 일이지. 그러면 이놈은 로그 오십이 되나? 로그 오십. 왜냐하면 이게 오의 마이너스 일승이니까 이렇게 되죠. 그럼 로그 십에 십이니까 로그 오십. 아우, 힘들다. 그러면 알파는 이분의 일. 그래서 로그 오십의 이분의 일이 되겠네. 됐나? 음. 그러면 이놈은 로그 루트 오십이 되겠네. 이분의 일승이니까. 그러면 이놈은 로그 십 루트 오십이 되겠다. 아, 그래서 이때의 A 값은, 이때의 A 값은 십 루트 오십이 되겠다. 오케이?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뭐, 좀 답이 이상하나? 십 루트 이 하나 나와야 되는데? 뭐 잘못됐나봐? 잘못됐나? 어, 해보자. 두 수의 곱이라고 했네, 우리 친구들. 그럼 십 루트 오 곱하기 십 루트 오십이니까, 어, 백, 백, 오백. 오백 루트 십이 되겠네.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러면 K 값은 오백이 되겠네. 아, 마지막 계산까지 좀 블랙라벨스럽다. 좀 지엽적이다. K는 오백이 되겠어. 포인트는 여기네, 우리 친구들. 그렇지? 항상 이런 새로운 조건식이 나오면 한글로 좀 해석을 해봐. 이거 늘 우리가 했던, 했던 패턴대로 꼼꼼하게. 됐습니까? 어, 좀 오래 걸렸어요, 연산이. Sorry, sorry, I'm sorry. 예.